신약교회의 정의. 1. 성경을 최종 권위랍니다. 주의 말씀들은 순수한 말씀들이라. 흑도가니에서 단련되어 7번 정화된 은 같도다. 오 주여, 주께서 이 말씀들을 간수하시리니 주께서 이 세대로부터 영원토록 그것들을 보존하시리이다. 내가 주의 거룩한 전을 향하여 경배하고 주의 자애하심과 주의 진리를 인하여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모든 이름 위에 크게 하셨음이니이다. 시편 12편 6절에서 7절, 138편 2절. 2. 지역교회의 형태는 회중입니다. 그 후 오순절 날이 되자 그들이 다 하나가 되어 한 장소에 모였는데 사도행전 2장 1절. 3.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모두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세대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민족이요 독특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덕을 너희로 선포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4. 침례와 주의 만찬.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며 마태복음 28장 19절. 또 빵을 가지고 감사를 드린 후 떼어 그들에게 주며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나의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고하시고 저녁 식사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잔은 나의 피로 된 새 언약이니 이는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것이라. 누가복음 22장 19절에서 20절. 5. 양심의 자유. 우리의 자랑이 이것이니 우리의 양심의 증거라. 이는 우리가 진지함과 경건한 성실함으로 하되 육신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에서 행하고 또 너희를 위하여 보다 풍성히 행한 것이라. 고린도후서 1장 12절.
6. 구원받은 성도들만의 교회. 그를 만나 안티옥으로 데리고 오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1년 내내 교회와 함께 있으면서 많은 무리를 가르치니 안티옥에서 제자들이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더라. 사도행전 11장 26절. 7. 목사와 집사. 그러므로 감독은 비난받을 일이 없어야 하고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하며 절제하고 신중하며 예의 바르고 대접하기에 힘쓰며 가르치기를 잘하고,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자신들의 자녀와 집안을 잘 다스려야 할지니라. 집사의 직분을 잘 섬긴 사람들은 자신들을 위하여 좋은 지위를 얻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 안에서 큰 담력을 얻느니라. 장로회에서 안수함으로써 예언의 때라 너에게 주어진 내 안에 있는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말라. 디모데전서 3장 2절, 3장 12절에서 13절, 4장 14절. 8. 국가교회 반대. 그들이 카이사의 것이니이다 라고 주께 말씀드리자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러면 카이사의 것은 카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시더라. 마태복음 22장 21절. 신약교회는 초대교회부터 명맥이 끊이지 않은 역사적으로 정통적인 교회입니다.